이 경기는 휘테커의 인버티드 침투와 해크니의 playmaking이 웨스트브로미치의 불안정한 전개를 무너뜨릴 수 있는 구조다. 미들즈브러는 콘웨이의 측면 돌파와 휘테커의 컷인 패턴을 동시에 활용해 다채로운 공격 루트를 전개할 수 있다. 반면 웨스트브로미치는 몰런비의 전개 불안과 수비 집중력 저하가 반복되며 홈팀의 빠른 전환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 후반 체력 격차가 드러나는 순간 해크니의 중원 장악과 전방 쓰리톱의 기동력이 결정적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래서 이 매치는 전술적 디테일과 공격 밸런스에서 우위를 가진 미들즈브러가 주도권을 끝까지 쥘 가능성이 크다. 배팅 핵심 포인트. 휘테커는 인버티드 침투로 중앙 공간을 무너뜨리는 핵심 카드다. 해크니는 중원에서 전진 패스와 템포 조율로 공격 밸런스를 잡는다. 웨스트브로미치는 원정 불안과 후반 집중력 저하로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인버티드 침투와 중원 지배를 앞세운 미들즈브러가 홈에서 승리를 가져간다.